안녕하세요, G랄발광의 니모!
그리고 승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또 그 weapon shop으로 가야 돼요.
Weapon shop.
근데 그 전에 우리 세이브 좀 할 수 있을까요?
Save? Save point가 있는 데서만 되잖아. 여기선 안 돼.
아, 그러네요.
음, 여기서 안 되고.
진짜 그 물음표 있는 데로만 가야 되나 보네.
음.
근데 어디로 올라가라고 하지 않았어요?
어디를 어떻게 올라가지? <coughs> 올라가는 길이 없는데? Upstairs라 그랬는데?
윗동네. 그러니까 저 여자애가 막고 있잖아요 지금. 아니 여기 말고. 아니 승구님 내 얘기를 좀, 여기 아니라고 했잖아요.
어, 내려가네? 윗동네가 아니지.
아 정말.
Upstairs인데 위층인데?
네, 구역으로 치면 이제 층이 그렇게 위에 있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이게 지하, 지하인가? 혹시 뭐야? 총, 총소리? 총살?
뭔 소리야? 총 쏜 거예요 진짜?
총살? 님, 무슨 일임?
님. 어, 폴. 폴. 아, 저 아니네요. Fairway?
난 지금 떠날 거야.
Far away?
잘, 잘 있어라.
아.
근데 내가 돌아올 때는 더 멋진 남, 멋진 놈이 돼 있을 거야. 이거는 사요나라.
<laughs> 아, 꼭 그 목소, 목소리가 근데 전혀 멋진 남자 같지 않은데요?
<laughs> 멋진 애가 아니니까.
아. 아, 어, 돌아왔을 땐
티, 티파니를 잘 돌보고 있어야 될 거야.
누구죠? <laughs> 누군데 티파니를.
님 누구임? 난 님 기억 안 남. <laughs>
일단은 잠깐 무기상부터 빨리 찾아봐요.
이 아저씨 지금 울고 있니?
설마 울고 있는 건 아니겠죠?
으아, 내 친구가 왔어.
<laughs> 뭐지?
<laughs> 그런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볼까?
아, 물어본 거 아니었어요? I hope he doesn't get hurt.
어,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아, 저 사람도 뭔가 전쟁터 같은 데 나가는 건가 봐요.
아니 아니 방금 떠난 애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아, 그, 그러니까요.
그, 그 떠난 애는 저기 군에 가겠다고 가는 거겠지 뭐.
그러니까. 여기가 무기상 아닐까요? 아니네?
참 무기상담네?
토일 화장실도 있네? 어, 여기 뭐 가져갈 거 없어요?
아무것도 안 돼.
저기 옷이 이쁜데? 해골 그려져 있는 거? 하하!
아, 얘 이 집 아들인가 보다. 방금 떠난 게.
아, 진짜요? 아, 그래서 이, 이 엄마가 나와 있었구나.
그래서 엄마가 나와서 이제 울고 있는 거야. 이게 우는 거야 이게.
근데 저 아들이 평상시에 어떻게 놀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러고?
저 붕붕카 보여요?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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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옷, 저 깡패였네.
아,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저기 붕붕카가 있는걸요? 아, 저기 채찍은 또 뭐야? <laughs> 아니, 채찍이죠 저거.
어,
아닌가?
약간 뭐 취존, 취존.
아, 오케이 오케이. 취존 취존. 취향은 존중해줘야 되니까요.
너 어떻게 올라감?
아니야, 여기 가지 말고 여기 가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그럼 어디로 가?
무기상을 찾아, 찾아달라면서요.
그러니까 위층이라 했는데 얘가 한번 볼까?
아래로 가봐요. 아래.
이거 안 눌러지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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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어디? 아까 아까 아래 갔었는데.
여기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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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예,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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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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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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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 집?
예, 그래 그래.
판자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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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 무기집, 무기상이야?
아, 딱 봐도 뭔가 만들어 둔 그런 데 아닐까요?
스토어는 맞는데 여긴 약국이네.
약국이에요?
응.
어.
아, 방금 셀을 눌러버렸다.
네? <laughs> We sell, we buy.
아니! <laughs> 아,
Buy, buy, buy 눌러봐요, buy.
아, we sell, we buy 이, 이 멘트였구나. 여기 들어오는.
예. We, 어, fire랑 ice 있어.
이야, 씨.
밑으로 내려봐요.
이게 그거네. 그 마테리아.
Lightning. 예.
근데
마테리아도 하나 사갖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우리 세 개 갖고 있어. 아니, 아니, 그렇게 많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열 개, 열 개가 국룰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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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부터 좀 보고 사야죠. 무기 살 수 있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아, 무기 얼마 하겠어. 가자.
<laughs>
그 아마 무기 공짜로 줄 거야. 아니, 나가겠다고.
공짜로 줄 리가 없잖아요.
아니, 줄 거야.
이 사람 제이알피지 많이 안 해봤어. 자, 그럼 여기, 여기 밑에 가야죠.
반란군이니까 너의, 너에게 특별히 이 무기를 주겠어.
밑에, 밑에. 그럴 리가요.
그 원래 알피지 아, 입구야?
<laughs> 아니, 여기, 아, 여기 입구 있잖아요. 여기.
아씨, 뭐 이따구로 생겼냐? <laughs>
<laughs> 어, 여기 무기 많네. 저기 총 있잖아요.
뭐 하는 거 알아요?
뭔가 만들고 있는 사람 아닌가?
만들고 있는 거야?
덩덩덩덩덩덩 하면서
여기 뭐 하고 있나?
뭔가 사격 테스트?
와, 또, 또!
어, 이거 이러다 충돌 일어난다. 일단 말부터 걸어보죠.
말
어. Wait a minute, you.
<laughs> 영어가 왜 저래?
뭐 모르겠어. 이거 왜 철자가 이래?
<laughs>
Buying something. 약간 일본식 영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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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 싸네. <laughs>
<laughs> 아이언 빵글?
이게 좋은 게 없는데?
좋은, 좋은 게 없는데? D가 뭐야?
Defense
아, 방어력 올라가. 이게 그냥 좀 갑바네. Assault gun 있고 그라나다.
필요 없어요. 그러면은 위층으로 올라가 보죠.
갑바 안 사도 되나?
안 사도 돼요. 어차피 이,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가잖아요. 네.
E가 엄청난 걸 수도 있잖아.
아,
아, 아, 아, 나 쏘는 거야 지금?
아니 왜 그러니까 걔가 쏘는 거 뻔히 알면서 앞에 있어요.
아니, 아니, 안 움직여져 여기서. 안 움직여져.
<laughs>
아니, 관역이 대, 대놓고 관역이 되라고.
너 나의 과녁이 되어라.
어.
<laughs> 어 뭐야? 어 save point? 아니 save point가 이렇게 등장한다고요?
<coughs> 아,
어떻게 토를, 토를 하시, 토를 할 거면 얘기를 해줘요.
save point가 왜 도망가지? <laughs> Save, save point가 뿅뿅.
<laughs> 어디 간 거야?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멍멍 안녕?
뭐죠? <laughs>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tutorial? 어떻게
컨트롤 Q? 어, 뭐야? 어? Finger? Call me whenever you are working? 뭐, 뭐라고요? <laughs>
돌아다니다가 <clears throat> 헷갈리는 거 있으면 말해달래.
음.
그리고 갑자기 나타날 거래. 아, 지금 저 손가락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Jeez. One more time. Just push assist.
어시스트를 누르면 제가 나오나 봐.
아. 포지션 커서? 저걸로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그런, 그런 건 아닌, 아니고.
어, 뭐야?
뭐야?
This is the beginner 뭐라고요?
여기 초보, 초보 홀인가 봐.
<laughs> 아.
너 초보지? 근데 네 눈은 아니라고 그래. 모르는 거야. <laughs>
Don't mess with me. 뭐, 뭐죠? 아, 여기서 질문할 수 있나 보다.
야, 씨. 세이브하는 방법, 아군 heal하는 방법.
Curative magic.
다, 다 배운 거잖아.
넘어가죠. That's all.
How to form your battle party. 이거 약간 그 순서도 정할 수 있나?
그거 상관없을걸요?
팀원을 넣고 뺄 수 있나 본데? battle party 얘기 나오는 거 보면?
근데 어차피 지금 필요 없으니까.
음.
근데 save point 어디 갔죠? 아, 저기 있다. 예, 저장.
이건 누구야?
This is the fabled save point. <laughs> 또 한 번 알려주네요.
아.
뭐죠?
저장을 하라고.
아, 빨리빨리 저장, 저장부터 해줘요. 이거 굉장히 친절, 친절한 게임인데요?
<laughs> 이때 당시에 이런 제이알피지 형식으로 쓰리디로 나온 거는 처음이니까 이, 이제 이 게임에 익숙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설명을 하는 거지.
이게 거의 추천. 어, treasure chest.
얘네 뭐, 뭐하냐?
아,
변태들인가? 어?
어, 올라가는데요? 또 올라가 봐요.
안, 안 올라가지. 안녕, 안녕 변태들?
아,
우리 세이브나 합시다.
treasure chest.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save가 아니고 treasure chest 같은데요? 아닌가?
아니, 이, 이 메시지가 떠야 세이브가 되네.
아, 야,
그지 같네. 이번에다? 이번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쁘다.
이 당시에 굉장히 이쁜 캐릭터로 자자했죠.
아씨, 이쁘네.
<clears throat> 근데 이 당시에는 진짜 창세기전만 보더라도 어, 작화는 굉장히 이뻤어요.
응.
근데 캐릭터 이런 게임 내 인게임에서는 그렇게 이쁜 편은 아니었거든요.
이걸 능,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능력들이 없었겠지.
그쵸. 그래서 작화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아, 근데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배틀에 대한 튜토리얼이야. 여긴 튜토리얼 집이네.
아, 그러네요.
에이티비는 뭐야?
Attack time bullet? Active time battle.
아, 이 그 타임에 대한 그 시스템이 어, 액티, active time battle이라는 시스템인가 보다.
그, 아, 그런가 봐요. 그러네.
그러다가 타임이 끝나면은 공격할 수 있고. 음. 아, 이거 바꿀 수 있나 봐.
어떻게요?
메뉴에서 바꿀 수 있나 봐. 이게 어, 액티브라는 그게 있나 있는데
아, 그걸 해놓으면은 이제 타, 전투할 때 그거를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거지. 아마 다른 게임들은 다 그렇게 있는 것 같아.
Config.
여기 있나? 여기 있네.
Active. 아,
Wait, 그러면 이 wait 하면은 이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야.
그쵸.
이걸 해, 해놓는 게 좋겠다.
아, 우와.
원래 <clears throat> 이렇게 해야지. 그치? 그렇지. 세이브 하면 더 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건 어차피 환경 설정이라 똑같을걸요?
그래도 세이브 해야지.
그, 그래요?
환경 설정도 옛날엔 저장하는 시대였어.
하긴 요새가 아니니까.
오케이, 저장 완료.
여, 여기 이제 나가, 나가죠.
그래, 나갑시다.
네, 여기, 여기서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했어. <clears throat>
이게 카메라를 좀 보면 안 되겠니? 아, 카메, 카메라 인사하고 싶은데
뭘, 뭘 보고 싶은 건데요? Received all materia. Hey, you got one light off.
뭐라는 거야? 야, 뭐
아, 저 <laughs> 에테르, 에테르라는 걸 얻었는데요?
비밀 비밀 뭔가를 <laughs> 얻어버렸다. 에더라는. 어, 진짜 뭐냐는 거. 뚠뚠뚠뚠뚠뚠뚠뚠 뚠뚠.
빠밤빰 빠밤빰 빰빰.
<laughs>
<laughs> 그래서 뭔가 그 마테리아 그 재료를 또 하나 얻었네요.
음, 얻어버렸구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G랄발광 바이.
지금까지 니모? 안녕.